이 뭐야 이거? 던지자! 맞아! <laughs> 나 미치겠다. 자, 한마리 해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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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차가, 으 새끼, 어이. 아, 얼음도 없는데, 이거. 다 펴놨네. 이랬다. 오징어, 이거, 어? 오징어도 없어졌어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지오징어. 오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나와봤습니다. 아, 오늘 포인트 지금 도착하기 전까지만 해도 엄청 고민했습니다. 지금 어디로 가야 하나. 지금 남해 쪽에 너울도 심하다 그러고 오징어 조황도 영 안 좋고 대지포를 가볼까 하다가 대지포는 매퉁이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패스하고, 고민 끝에 어, 상주 배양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오늘 물때는 다섯 몰이고요. 만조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 일곱 시 반이 만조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노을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이야, 씨. 이 뭐야, 이거. 던지자! 맞아! <laughs> 나 미치겠다. 어떻게 딱 밧줄에 딱 박히지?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와, 이 너무했다, 인간적으로. 이건 아니다, 이가.
<laughs> 아, 어이없어. 저 던지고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살짝 여유줄만 감았는데 걸려 있습니다, 그냥. 아, 터지지도 않아, 씨. 아, 미치겠네. 줄 질기네. 아, 터졌습니다. 오자마자 액션 한번 못 줘보고 뭐가 자꾸 쳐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아, 자, 한 마리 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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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 한 팔백, 구백 나오겠는데. 이야, 아직 산란 못한 놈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이 자꾸 뭐 치더라고요. 너울인 줄 알았는데. 참. 자, 지오징어 손치요. 살아있습니다. 바닥층에서 물었어요. 바닥층. 어디 있니? 어이, 무겁다, 야. 빨리 온나. 저쪽에 뜨긴 떴는데. 얘를 갸프를 써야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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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네. 살아있네. 아, 이럴 때 갸프맨님이 옆에서 탁 도와주시면 좋을 텐데. 어이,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키로급인가? 쿨러도 안 들고 왔는데. 자, 갸프 마스터 준비하겠습니다. 아니다. 좀 더 당겨야 될 것 같아.
왜, 왜, 왜. 으차가 으새끼, 어이. 오, 작지 않아요. 작지 않아요. 작지 않습니다. 커요, 커요, 커요. 키로급입니다, 이거. 키로 오버입니다. <laughs> 자, 일단 안전한 곳으로. 이야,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거 <laughs> 툭 건들길래 봤더니 한 마리 나오네요. 오랜만에 저울을 한번 여기 딱, 딱 걸어갖고, 자, 보이십니까? 일 점 일칠, 일 점 일팔 나옵니다. 아, 남해 대무 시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뭔가 상처가 되게 많아요. 네. 얘는 암컷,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서 뭐 막 사투를 벌인 놈 같습니다. 자, 심해는 완료가 됐고요. 오늘 지퍼백도 안 들고 가고 뭐 아무도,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큰일 났다. 제 갖고 있는 거라고는 아까 음료수 사고 남은 봉다리, 봉다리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이, 이, 이기라도. <laughs> 아, 얼음도 없는데 이거 낭패났네. 일단 묶어갖고, 예. 일단은 묶어갖고 밑에다가 내려놓겠습니다. 아, 이거 실시간 할 때 이게 탁 잡혀줬어야 되는데 이게, 아, 아쉽네. 아, 오늘 쓰는 장비는 뭐 늘상 똑같습니다. 원태클이기 때문에 저는 가난합니다. 예. 가난한 angler. 스토이스트, 어, 인터라인 때 팔십구 엘엠엘, 릴은 뱅키쉬, 라인은 유니티카 영 점 육호, 쇼크리더 유니티카, 어, 일 점 칠오 카본사입니다. 뭐지 이건 또.
야, 무슨 부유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으쌰. 한 마리 했습니다. 뭡니까 이게? 남의 죽돌이 아닙니까? 남의 죽돌이. 와, 이제 폴링 시키고 바닥에서 액션 주고 로드를 텐션을 잡고 있는데 뭐가 자꾸 툭 치더라고요. 어? 고기 들어와 있나 싶어가지고 싹 텐션을 잡아보니까 없고, 또 다시 액션 줬죠. 또 툭 쳐요. 그럼 또 싹 당겨보니까 아, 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후킹했죠. 고구마쯤 되겠다 했는데. 안녕하세요. 예, 이철함님 어서 오세요. <laughs> 어서 오시고요. 꿀텐션님 반갑습니다. 자, 안경 빠졌어요. 안경. <laughs> 네, 형님 들어가세요. 저도 이제 조금만 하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징어 이거, 어? 오징어도 없어졌어요. <laughs> 어? 오징어가 어디 갔지? 아니, 봉지에 넣어가지고 묶었거든요. 묶어서 여기 뒤에다 놔뒀는데 없어요. 어, 봉지에 넣으면 뜨지 않나요, 보통? 오늘 용왕님 막 다가가쁘네. 욕심쟁이네. 주변 다 둘러봤는데 없네요. 아, 여러분들 이거 이제 낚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선글라스 빠지고 잡아놓은 오징어 빠지고 이제 좀 있으면은 삼각대 넘어져서 펌 빠질 것 같아요. 제 건 씨유였는데 이건 미니스탑입니다. 이건 뭐 제가 버린, 제가 버린 건 아니지만 아니네. 이거 뭐가 이거 뭐 먹 맞네. 내 거 맞네 이거.
안에 오징어 먹 있죠, 먹. 예. 여기 있던 놈 맞네. 묶어놨는데 풀려갖고 오징어만 쏙 빠졌네요. 오징어는, 제 오징어는 영상 속에만 존재합니다. <laughs> 음, 슬프다. 아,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자, 지오징어티비 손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